남바 두 개는 못 갖고 있죠. 예.
안 되죠. 예.
그래서 특장을 처분을 해야 되나. 근데 특장을 알아보니까 그 저거 하면 된다. 임대를 하고, 내가 지금 그 화물차가 사다리차를 하고 있어요.
네. 몇, 일 톤 사다리요?
예.
이삿짐 할 때 쓰는?
예.
예.
이제 그 남바가 이제 특장 남바잖아요.
예.
근데 어쨌든 지금 여기서 용달차를 저 친구랑 한번 해볼까 하고 알아보러 온 건데, 남바 두 개는 못 갖고 있죠.
네. 네.
예.
안 되죠. 예.
그래서 특장을 처분을 해야 되나. 근데 특장을 알아보니까 그 저거 하면 된다. 임대를 하고 저 용달 남바를 개인으로 갖고,
그렇죠. 근데 지금 사다리차 저거 넘버는, 임대 넘버는 구하기가 어려울 텐데요.
저거는 특장은 나오기 때문에, 남바가 나오기 때문에,
예. 무주 한번 나오죠. 예.
예, 그래서 뭐 그렇게 어려울 건 없다고.
한번, 그건 한번 물어봐야겠다. 어, 된다고 하네요. 사다리차. 예.
저기 용달 임대를 받으면은 보증금 들어가고, 저게 근데 특장 임대는 보증금이 없어.
응. 그러니까
그거고 저 용달 임대료가 얼마야 한 달에?
음.
이십만 얼마.
용달은 지금 이십, 이십삼만 원 정도 하는데, 사다,
그렇죠. 그 정도 나와죠. 저거는 없어.
어, 사다리 차는 없고.
사다리차는 오만 원인가 뺏기.
오, 아, 오만 원, 많이 많이 되면 칠만 원, 오만, 칠만 원 정도.
예, 예, 오만 원 얘기하더라고. 아유, 이제는 그거 못 하겠더라고. 이제 슬슬 막 실증 나. 전에는 젊은 저거에 그냥 힘으로 했는데, 돈 생각하면은 지금 막 다음 달 오른다니까 그냥 해볼 수는 있는데, 아, 또 몸뚱아리 생각하면 또 영 이제는 안 돼.
음. 근데, 그러면 사다리 정리하고 용달을 하고 싶으신 거죠? 만약에 저라면 저는 반대합니다. 그냥 일단은 좀 더 지켜보세요.
왜?
왜냐면 용달도 쉬운 게 아니잖아요. 어차피 사다리차가 덜 힘쓰지 않나요? 그래도 그나마?
안 그래요.
근데 어차피 용달 하시더라도 다 짐, 다 직접 실으셔야 되는데.
근데 그만큼 뱃속은 편하잖아.
아, 뱃속은 편하다.
그렇지.
뱃속은 편하다.
용달은 왜 그냥 저 뱃속 편한데 그만큼 해가 자기가 인프라에서는 올릴 수가 있잖아. 거기에 맞는. 근데 사다리는 금액이 정해져 있어.
그러니까 저기 저기 뭐야.
음.
어, 응,
그런데 나는 그러면 내 한 하루 이 차 가지고 일 나가서 어쨌든 하루 두 탕 못하고 한 탕 쳤다 그래.
응,
한 탕 치고 하루 그래도 뭐 이십오, 삼십 거리 이사 그 정도 된다면은 그렇게 그 선에서 이렇게 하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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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뭐 이십 이하로 밖에 안 된다 하면은 그냥 사다리 하는 게 낫겠지.
여보세요?
지금 용달 하루 이십 번이면 잘 버는 거예요.
네, 안녕하세요.
지금.
예.
용달이야?
네, 현재. 그러니까 뭐냐면 일 톤 사다리차로 이제 매출이 좀 나오시는 편인데 굳이 그걸 정리하고 용달로 가는 거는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해, 이해가 안 되죠.
예, 예.
아, 근데 만약에 바꾼다면은 저걸 차라리 없애는 게 낫겠네요. 깔끔하게 그냥.
아니, 가지고 있다가 두 개 다 하는 것도 괜찮지 않아요? 어차피 임대부 단다고 하면 한 달에 뭐 나가는 비용이 얼마 안 되니까.
지금 제가 차 사다리차 팔아봐야 돈 천만 원밖에 안 준다는데.
그러니까 그거 팔아서 뭐해요? 그냥 저거는 저대로 갖고 있고 차라리 그냥 용달 하나 더 하시는 게 낫죠.
그 중고차 사는 게 나아요. 할부로, 할부로 새 차 사는 게 나아요.
새 차는 좀 시간이 좀 걸려요. 한 팔 개월?
아, 그렇게 걸려요?
예.
아이고.
그래서 뭐 급하지 않으면 당연히 새 차가 낫죠. 왜냐면 이 중고차 요 시세가요. 어, 솔직히 말씀드리면 신차급들 있죠. 이런 것들은 주- 새 차보다 더 비쌉니다. 중고차가.
그러니까 막 어떤 거 보면 뭐, 뭐 일 년 굴렸는데 그겁이 그겁이요.
예.
뭐 그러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 그러니까 내가 뭐 여유만 있다고 하면은 저는 무조건 신차.
아, 그게 그래서 그런 거구나.
예.
주문이 또 금방 안 나오니까 그냥 급한 사람들.
예. 맞아요, 맞아요. 저는 좀 만약에 선생님이 이제 아 용달로 가고 싶다 그러면은 일단 지금 사다리차 없는 건 아니 있, 있긴 있잖아요.
네.
예를 들어 운영을 하고 계시고 어, 신차를 넣는 거 계약을 넣어놓는 거예요. 어, 신차 나올 때쯤 돼서 그때 이제 사다리차 정리하고 신차로 하시는 게 금전적으로 더 낫습니다.
아, 아니, 일단 알겠습니다. 내가 이거 판단을 어차피 내가 저기
네. 네.
명함 하나.
사다리차를 내가 다른 거
네.
핸드폰 번호가 어떻게 되세요?
아니고 만약에 바꾸게 되면
차 정해지면 너무 필요하시면 말씀해주세요. 예.
네.
그 차량 좀, 좀 괜찮은 거 있으면 거기 한번 어차피 할 거면 그래도 사장님이 좀 나름대로 좀 잘 해준다 그러니까 또 일부러 찾아왔는데, 어?
네. 그것도 한번, 한번 보, 네, 그런 거 들어오면. 네. 알겠습니다.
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. Uh, a sea of the aimless. I don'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.